안녕하십니까. 닭을 좋아하고 연구하는 청솔농원입니다. 오늘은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원산지는 미국이며 예로부터 중국에서 건너가 미국에서 더 이쁘게 개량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. 몸집은 수컷 약 이 점 삼 킬로그램, 암컷 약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이며 연간 산란수는 약 이백삼십 개 정도 됩니다. 종란은 한 알에 만원, 병아리는 일 주에서 삼 주일령 오만원, 성조는 퀄리티에 따라 한 마리에 이십만원에서 삼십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의 특징 중 하나인 중요한 점은 실크 비단처럼 모량이 아주 부드러운 털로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다는 겁니다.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의 또 다른 특징은 다른 닭과 달리 발가락이 다섯 개인데 이 점이 보통 다른 닭과 구별되는 점이기도 합니다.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 닭의 성질은 아주 온순하고 정원에서 키우기 아주 좋은 닭이라고 생각됩니다. 현재 청솔농원에서 키우고 있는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는 약 백에서 백이십 마리 정도 됩니다. 더 좋게 개량해서 이백 마리, 삼백 마리 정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를 많이 번식시키는 이유는 화이트 모색이 가장 기본이 되는 색상이라 번식을 늘리는 것입니다. 실키의 경우 스탠다드형과 bantam형 두 분류로 나눌 수 있는데 나눈 기준은 형태적 측면인데 저는 스탠다드형이 더 좋습니다. 스탠다드형과 bantam형 형태적 차이는 다리의 길이와 중량 차이로 보는 게 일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많은 관상닭을 키워왔지만 실키를 계속 키우게 되는 이유는 애완적 성격이 가장 뛰어나 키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닭 매니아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